화학원 과목은 기본적으로 학습하고 암기해야 할 개념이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화학원 과목을 처음 학습하는 학생의 학습법은 심화 문제를 도전하는 것보다 개념과 직결되어 있는 간단한 문항 위주로 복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에 가장 적합한 교재는 바로 완자입니다. 완자 교재의 장점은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는 개념과 이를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문제가 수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화학 과목의 기초를 쌓는데 중점을 두세요. 속성관성 화학원 교재는 화학원 과목을 개념 위주로 한 번 정도 학습해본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간략하게 요약되어 있는 개념과 문제의 유형이 분류되어 있으므로 더욱 심화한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시중 교재에는 없는 킬러 문항 유형별 접근법을 숙지한다면 더 이상 화학 과목이 어렵게만 느껴지진 않을 것입니다. 제가 직접 집필한 교재이니 열심히 학습하여 선생님의 모든 노하우를 가져가세요. 이천이십 년도는 개정교육과정 적용된 후 첫 모의고사가 시작된 연도입니다. 따라서 해당 연도의 신유형 및 앞으로 교육과정에서 중점적으로 다뤄질 문제의 유형이 비중 있게 다뤄졌으므로 상당히 상징적인 시기입니다. 더불어 해당 교재는 단원별로 문제가 분류된 시중교재와는 다르게 시험에서 주로 출제되는 유형 위주로 문제가 분류되어 있으므로 내신 대비하는 학생들이 본인의 취약점을 파악하여 전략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개념 정리와 유형 분석이 끝났다면 고등부에서 상위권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문제풀이에 집중해야 합니다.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변형된 문제의 유형과 보기의 표현을 파악해야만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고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노케미스트리는 단원별로 약 오백 문제 이상 수록되어 있습니다. 기초부터 심화 문항까지 모두 다루고 있으니 교재를 활용하여 꼼꼼하게 학습하세요. 학생들이 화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일 단원, 사 단원의 킬러 문항 영향이 가장 큽니다. 마지막 커리큘럼은 킬러 문항을 집중적으로 학습하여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최고난도 문항만 수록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화학원 과목에서 출제된 최고난도 문항을 모은 유일무이한 교재입니다.
화학 과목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모의고사부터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중 응시생이 가장 적은 과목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난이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화학 과목은 미리부터 전략적으로 준비해야만 합니다. 중등부 과학처럼 단순하게 암기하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과목이 아닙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시스템, 그리고 압도적인 성적으로 증명하는 SAC 시스템 학원에서 화학 과목을 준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증가한 Cl 마이너스.